사실상 덕굿즈는 뭐가 돼야 돼? 카모플라주, 위장이 돼야 돼. 진돌을 여기다가 이렇게 싹 박아. 아, 티 입고 오셨구나. 다들 그냥 지나가는데 이제 이분은 <laughs> 이것이 오타쿠티라는 거는 아무도 모를 것이야. 나밖에 모르는 것이지. <laughs> 엔티비인 사람 소개받았는데 대화 팁 있나요? 계속 궁금하게 만들면 됩니다. 제가요 하면은 하고 있는데 그거 알아요? 하면은 이제 아 뭔데요? 빨리 말해줘요. 아, 티셔츠. 이번에 하면서 만들었던 티셔츠가 두 개였거든. 이거 가져왔는데 이제 공감 티셔츠입니다. 저처럼 공감을 잘 못하는 사람들이 뭔가 이제 친구가 슬퍼. 만약에 뭐 헤어졌어. 아니면은 뭐 취업에 실패했어. 사랑에 실패했어. 그것도 뭣도 무슨 수 없죠. 약간 그런 상황이에요. 그럴 때 공감을 못하는 내가 공감을 할 수 있게끔. 아, 나 헤어졌어. 어, 어떡하냐. 언제 파나요? 안 팔아요. 몇 명이나 살 건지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왜냐면은 뭔가 그림이 그려가 있으면은 살짝 오타쿠인가 생각이 드는데 어떤 그림은 뭐 인스타그래머인가? 약간 이런 생각이 들잖아. 그 경계가 뭔지 잘 모르겠단 말이야. 그냥 나는 그냥 애니메이션 박혀 있으면은 그냥 오타쿠 티인가? 라는 느낌이 들 것 같았는데, 그래서 이것도 최대한 오타쿠스럽지 않은 저만의 디자인을 계속 찾아보는 거예요. 오타쿠 룩이기는 한데 최대한 조금 인스타그래머 같은 비슷한 느낌의 뭐가 있지 않을까. 이것도 살짝 그런 뉘앙스로 찾아가 보고 있는 거예요. 오타쿠스러우면 안 되냐고요? 예. 오타쿠스러우면은 오타쿠 분들이 안 사요. <laughs> 그런 또 아이러니가 있어요. 오타쿠 여러분들은 오타쿠 옷만 사겠지 했는데 의외로 아니야. 오타쿠 여러분들은 약간 조금 평범한 옷을 좋아해요. 그 와중에서도 뭔가 짝 살짝 오타쿠스러운 뭔가가 필요해. 그런 걸 좋아해. 완전히 그냥 도배되어 있는 거는 남사스러워서 못 입고 다녀. 왜냐면은 이거 봐봐. 예, 이해, 이해가 쉬운데 나 혼자서 살아가는 세상이야. 만약에 세상 사람들이 다 나 말고는 아무도 시야를 갖고 있는 사람은 그냥 여기다 그냥 바꿔 산다고, 그냥 도배한다고, 그냥 몸에다가 여기에다가 붙이고 여기에다 붙이고 한다고. 근데 요즘 삶을 사는 따꾸 여러분들은 민간인들과 동화돼서 그들 사이에서 돈을 벌면서 살아야 된단 말이야. 이렇게 인스타그램으로만 세상에 재밌는 밈들을 다 알고 계시는 인스타그래머들. 너 그거 어디서 봤어? 인스타그램에서 봤어. 아, 그렇구나. 더 이상 캐묻지 않아. 인스타그래머 분들과 함께 살아가야 되는데 여기다가 이렇게 오타쿠티 딱 박아버리면은 바로 이분들 무슨 생각해? <laughs> 바로 인스타 찍어갖고 개꿀잼 쇼츠에 제보해야지. 그러면은 오타쿠 여러분들은 어떤 옷을 좋아하는가? 아무것도 없는 무지티를 좋아하나요? 사실상 오타쿠 여러분들은 입기는 하지만 좋아하지는 않아. 왜냐면은 뭔가 그런 게 있어. 나의 최애와 모든 순간 함께하고 싶은 그게 욕망이 있어. 끌어넘침. 근데 참음. 세상을 살기 위해서. 그래서 무슨 생각하냐면은 이 더러운 세상. 그래서 세상을 싫어해. 그래서 그 가상 공간을 좋아해. 뭔지 알겠어요? 그냥 어 오타쿠면은 가상 공간을 좋아하나요? 이거는 그냥 주입식 교육. 영원히 함께하고 싶은데 욕망이 있는데 끌어넘치는데 참다가 세상을 살기 위해서 더러운 세상 죽어라 하다가 세상을 싫어하게 되고 결국에는 가상 공간을 좋아하게 되는. 그래서 뭐가 중요하냐? 함께 있는 게 중요해. 근데 옷은 내가 빨개 벗고 다닐 게 아닌 이상 항상 붙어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진돌을 여기다가 이렇게 싹 박아. 그러면은 지나가던 사람들도 저런 그래픽 티셔츠는 많이들 입잖아. 아, 티 입고 오셨구나. 다들 그냥 지나가는데 이제 이분은 <laughs> 이것이 오타쿠티라는 거는 아무도 모를 것이야. 나밖에 모르는 것이지. 약간 이런 느낌으로 만족해야. 사실상 일코용. 어려워. 그래서 일코용인데 그런데 너무 일반인스러우면 안 돼. 근데 또 너무 덕후스러우면은 안 돼. 바로 뭐야? 덕굿즈의 딜레마야. 이 저주의 삼각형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어. 일코용이 돼야 되는 거야. 그러면은 일반인스럽게 아무거나 없으면은 되나? 근데 너무 일반인스러우면 덕후분들이 안 좋아해. 그러면은 아예 덕후픽으로 가야 되나? 근데 아예 덕후픽으로 가면은 일코용을 못 하잖아. 이 저주의 트라이앵글에 걸쳐져 있어. 여러분들이 만약에 덕후 옷을 산다고 생각해봅시다. 진돌 굿즈를 만약에 처음엔 이런 옷을 내. 사람들 진돌 좋아하니까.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야, 진돌이 대빵만하게 들어가 있으니까 무조건 사야지 생각하는 사장님. 음, 이거는 무조건 팔려. 덕후는 돈이 된다. 덕돈다 하고 했는데 사람들 오히려 매정한 선택. 야, 미친 거 아니냐? 이거는 사회적인 살인이야. 그리고 바로 진돌 모자 쓰고 이딴 건 님이나 사세요. 샥. 사장님 여기에서 일 차 망함. 사장님은 인스타그래머였거든? 인스타그램만 봤는데 이렇게 하면은 다 팔리는 것 같았는데 이게 안 팔려. <laughs> 망했어. 캐릭터만 박으면은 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어. 악플이 한 이제 한 이백 개가 달려. 너무 커, 너무 커, 너무 커, 너무 커. 공식 죽어라. 너무 커, 너무 커, 너무 커. 공식 디자인 팀 다 해고했냐. 너무 커, 너무 커, 너무 커. 이런 악플을 이백 개를 받다 보면은 사장님이 이제 아, 오타쿠의 그 마음을 잘 헤아려야 됐었구나 생각을 하고 이 차 굿즈를 판매를 시작을 하게 됩니다. 너무 커가 압도적이었으니까 이제는 작게 딱 하고 다른 무지티는 이만 원, 진돌 굿즈 박았으니까 사만 원. 아, 이런 거 좋아하겠지? 돋보기 가져와서 시력이 조금 나쁜 딱구 여러분들 진돌 틴질도 몰라. 아, 저기요, 그러지 마시고 저랑 같이 악플이나 쓰러 가시죠. 어?
너무 작아, 너무 작아, 너무 작아, 너무 작아, 너무 작아. 해고된 디자인팀 다시 채용해라. 너무 작아, 너무 작아, 너무 작아. 그냥 이만 원짜리 티에다가 실밥 몇 개 박았다고 두 배로 뛰는 게 맞냐? 너무 작아, 너무 작아, 너무 작아. 오타쿠를 돈으로 버는 쓰레기 같은 자식들. 여기 댓글. 근데 돈 되는 건 맞긴 해요. <laughs> 어, 맞지 맞지. 나도 이번에 공식 굿즈 이상한 거 나왔는데 겁나 많이 삼. <laughs> 너무 작아, 너무 작아, 너무 작아. 어려워. 그래서 이것이 뭐다? 덕굿즈의 딜레마야. 일코가 가능해야 하지만 민간인들이 사는 그런 것과 너무 유사하면 안 돼. 근데 그렇다고 너무 덕후인 게 티가 나면 안 돼. 그러면 덕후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스타일은 뭐냐? 이런 굿즈가 나왔어. 일반인 친구랑 같이 가. 그리고 일반인 친구에게 약간 눈치를 봐. 그, 야, 어때 이 옷? 나 이거 살라고 하는데 네가 보기엔 어때? 오, 요, 요즘 그래픽 티셔츠 많이 입잖아. 귀엽다. 괜찮은데? 아주 좋은 피드백이었습니다. 뭔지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요? 더 어려워. 일반인의 시선에서도 만족시켜야 되고 덕후의 시선에서도 만족시켜야 돼. 둘 다 너무 갖고 싶은 정도는 아니거든. 근데 덕후가 봐도 괜찮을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이 들어야 되고 민간인들이 보기에도 어, 이쁜데? 라는 느낌이 들어야 되는 이런 진돌 티 같은 거 같은 것도 진돌을 아예 모르는 사람이 봐도 어, 그냥 뭐 검은색 티셔츠에다가 그래픽 들어가 있네? 수준으로 딱 생각하게끔. 이, 이 덕후분들은 안 보이긴 하지만 우리 사회에 녹아 있잖아. 그것처럼 다 녹아 있어야 돼. 개뿔 진돌 모르는 사람도 길 가다가 이쁜 김에 하나 사봤다 싶은 느낌이 들 정도로 녹아들어야 돼. 그리고 진돌 굿즈를 딱 입고 나갔는데 저기 어디에서 마주쳐오는 사람이 나랑 똑같은 진돌 굿즈 옷을 딱 입고 있는데 어 민간인인가? 했는데 그 사람 표정이 이런 <laughs> 이런 표정을 짓고 있어. 님 뭘 좀 아시는 듯. 하, 님도요. 이렇게 되는 것이 덕후 굿즈가 가져야 할 그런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사실상 덕굿즈는 뭐가 돼야 돼? 카모플라주. 우리 군대에 가면은 많이 배우죠. 위장이 돼야 돼. 군사학적으로 생각하면은 쉬워. 여기에서 다 지금 경계근무 다 서고 있고 이 인스타 릴스에 올리려고 다 이제 고화질 카메라 갤럭시 에스 이십오 울트라 백 배 줌으로 갖다가 다 찍으려고 다 이렇게 위장하고 있는데 여기에 갑자기 어 오타쿠 옷으로 도배된 이거 딱 입고 나타나면은 정지 정지 움직이면 쏜다! 너 누구냐? 어 나는 너는 민간인이다! 바로 그냥 당장 촬영해! 찰칵.
으악! 오타쿠가 나타났다! 바로 걸리잖아. 어떻게 해야 돼? 위장이야. 손들어 움직이면 쏜다! 안녕하십니까? 아, 이거는 스파오, 무신사, 에이세컨즈 이런 데서 파는 게 아니라 나만이 다니는 편집샵이 있어. 거기에서만 파는 아주 유니크한 그래픽 티셔츠입니다. 인스타그래머들. 어? 저 캐릭터 왠지 귀엽고 이쁘다. 어디서 사요? 어? 나도 살래. 나도 살래. 어디서 사요? 이게 뭐야? 위장이야, 위장. 중요하다고. 그만큼 릴스와 쇼츠에 중독되어 있는 민간인들 사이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카무플라주를 굉장히 잘해야 되는, 그래서 만들기 힘들다. 덕굿즈의 딜레마를 이겨내기 위해서는 두 가지 시선을 다 갖고 있어야 되는 거야. 어떤 시선? 이쪽 눈으로는 인스타그래머들의 세상을 보고 이쪽 눈으로는 덕후들의 세상을 봐야 되는 거야. 근데 이 두 가지를 백 퍼센트 만족시키는 거는 없어, 세상에. 여기를 한 오십, 육십 퍼센트까지는 괜찮아. 여기를 육십 퍼센트까지 만족시키고 여기를 사십 퍼센트까지 만족시키면은 베스트. 선생님, 민간인들이 더 만족하고 있는데 오타쿠 여러분들이 조금 슬퍼하지 않을까요? 괜찮아요. 이분들은 비합리적. <laughs> 일단 살 거야. 민간인분들이 좋아해서 유행이 된다? 살 이유가 한 가지 더 늘어버린 것뿐. 근데 너무 이게 막 진짜 막 십 퍼센트, 오 퍼센트 이렇게 되면은 당연히 안 사지. 우습게 보는 거잖아. 어? 딱 꾸 기망이야. 열받는다고. 당연히 승질 받는다고. 사십 퍼센트 정도는 만족을 시켜야 돼. 안 그래도 살 건데 반응이 좋아? 민간인 코스프레용으로 괜찮아? 안 살 이유가 없는 거지. 이 두 가지를 전부 다 만족시키기가 사실상 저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하기는 해. 지금도 하고 힘들죠. 근데 어떻게 해서든 간에 이 근사치에 맞추려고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방향으로 항상 진행을 하고 있다. 그래서 옷 같은 거 오는 거 보면은 막 입고 자고 한단 말이야. 왜냐면은 어? 옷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면은 싹 이쁘게 잘 벗어갖고 이쁘게 쫙 걸고 그렇게 되면은 뭐 사실 괜찮은데, 딱구 여러분들 중에서는 아, 이 옷을 영원히 입고 싶다. 언제나 나와 함께야. 잠들 때도 입고 나갈 때도 입고 뭐 할 때도 입고 그러시는 분들도 있을 거 아니야. 그런 거를 생각해 보면은 저도 이제 입고 자고 건조기 넣어보고 해보면서 이제 테스트를 해보는 거지. 괜찮은가 과연. 왜냐면은 딱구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당해온 게 있어. 굿즈는 퀄리티가 안 좋다. 약간 좀 당해온 바가 있어. 예전에는 굿즈니까 뭐 퀄리티가 안 좋겠지 생각하는 약간 그런 게 있는데, 그래도 사니까 약간 이런 식으로 하는데, 딱구님들도 이제 불경기가 오니까 아 이제 그 와중에서도 의식주를 줄여 일단. 이왕이면은 퀄리티가 좋은 굿즈를 사서 오랫동안 갖고 있자. 약간 좋은 거를 사자. 이런 식으로 이제 접어드는 거야. 그래서 제가 뭐 완벽하게 맞출 수는 없어. 왜냐면은 저는 나랑 히디님이랑 둘이서 해갖고 이렇게 만들어내는 거라서 대기업의 묻힌 퀄리티 불가능하지만 그 안에서도 어떻게 해서든 뭔가 조금 이제 해보려고 그런 느낌으로서 하고 있다. 그래서 말 나온 김에 <laughs> Not 오타쿠티는 더 안 만들어지나요? 히디님이 알려줬는데 그렇대. 계속 그냥 똑같은 거 계속 찍어내고 온 동네 사람들이 이 운동화를 신을 때까지 난 이거 계속만, 이런 이제 시대는 nineteen eighty eighty 스타일, 쌍팔 스타일. 요새는 brand new item 탁 빡 sold out goodbye brand new item 탁 다시 또 솔드, 예, 이런 식으로. 엠지 여러분들은 본인들만의 독특한 자기의 개성. 왜냐면은 저도 약간 생각이 드는데 최근에 방송에서도 자주 입고 나오고 평소에도 많이 입고 다녔던 녹색 후드티가 있어. 기가 막힐 노릇이지. 내가 녹색을 사다니. 이런 거를 이제 자주 입고 다녔는데 충격적인 사실이 뭐냐면은, 와, 우리 동네에 그거 입은 사람 내 두 눈으로 직접 본 것만 네 명이야. 우리 동네에 나랑 같은 이게 뭐지? 옷풀갱어. 도플갱어는 나랑 똑같은 사람이거든. 오플갱어는 나랑 똑같은 옷을 입고 다니는 녀석들. 열받지. 나는 왜냐면은 오늘 고민을 한 거란 말이야. 아, 오늘 무슨 옷 입지?
아, 오늘 무슨 옷 입지?
딱 골라서 입은 건데, 아니 오플갱어가 우리 동네에 셋이나 있어. 우연찮게 길 가다가 셋이 만나면은 지나가던 사람이 어이, 우리 삼형제가 보기 좋네. 근데 집에 숨겨진 비밀이 있나? 어떻게 삼형제가 그렇게 다 다르게 생겼지? <laughs> 열받. 제가 그 후로 더 이상 그 옷을 입지 못하게 되었어. 못 입겠는 거야. 그 두려움에 떨면서 살아야 돼. 오늘 혹시 내가 가는 곳에 나랑 똑같은 옷 입은 그 사람들이 또 마주치면 어떡하나. 그리고 그 옷 다른 입은 사람들도 그 생각해. 나랑 똑같은 옷 입은 걔 또 만나는 거 아니야?
나랑 똑같은 옷 입은 걔 또 만나는 거 아니야?
서로 서로가 약간 무서워하는 그런 느낌이 들기 시작하는 거야. 근데 아무것도 없는 그냥 이런 거를 입기에는 뭔가 내 영혼이 충분히 표현되지 않아. 약간 뭔가 조금 독특하면서도 남들이 잘 입지 않는 약간 희귀, 그러면서도 이쁨, 세 가지를 만족해야 돼. 이게 어디 있냐? 아울렛을 가시면 <laughs> 플러스 뭐야? 할인. 왜 희귀할까요? 어, 독특해서요. <laughs> 남들이 안 사. 그래서 할인을 때려. 근데 놀랍게도 내 눈에는 이뻐. 모든 것들이 완벽하잖아요. 제가 입고 있는 아디다스 옷 같은 거 있잖아요. 거진 다 아울렛이에요. 의류 쉽지 않다니까. 이거 셔츠에 이거 박혀있는 거지. 그거 한번 해볼까요? 있을 것 같기는 한데 넥타이가 이미 그려져 있는 샤스 같은 것처럼 넥타이를 그리는 거예요, 여기다가. 아니면은 디자인 하시는 분들이 약간 조금 실용적으로 쓸 수 있는 것들, 측량형, 실제에 맞춘 자가 들어가 있는 측량티, 그런 거랑 직장인 분들을 위해서 옛날 부장님이 어 히대리 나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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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하면은 이제 엑셀에서 자주 쓰는 단축키 있잖아. 컨트롤 S는 저장, 엑셀 단축키 티. 그 다음에 웹툰 종사자분들을 위한 저장 단축키 도배되어 있는 컨트롤 S키. 같이 일하는 애가 아 맞다 저장해야지. 그래서 뭐, 뭐 하다가 이거 찾아보고 있었죠? 괜찮아요. 어차피 뭐 뭔가 하려고 했던 건 아니어서. 와, 뭔 얘기했지 오늘?